미친 화학자 가장 강한 아군 신지드가 기본 공격을 할 수 없게 되지만 지속적으로 뛰어다니며 독을 묻히면서 딜을 넣는다. 가봅시다. 고전압 이온 충격기 한 개를 획득. 이온 충격기 효과 반경이 3칸 증가하고 피해를 25% 더 입힌다. 잠시만. 신지드 이온 하나, 이온 둘. 자, 신지드 3성에다가 이온 충격기 3개. 이상 현상 발생. 멈출 수 없는 힘. 처치 관여 시 다음 대상에게 돌진해 1.5초 동안 기절시키고 최대 체력 10%만큼 체력 회복. 더 돌진해. 들어가자. 자, 찌릿하게도 만들고, 아, 독데미지 입히고. 돌진해서 앞으로 가는 거 보소. 오, 와우. 와. 야, 미쳤다.